안녕하세요. Tarot BlossomThing 심리성장 아카데미 4강 여황제 카드 오늘 배워볼 텐데요. 혹시 여황제 카드 보면 딱 엄마 이미지부터 떠오르지 않으세요? 뭔가 부드럽고 다정하고 모두를 품어주는 여자 같은 사람? 근데 저는 상담할 때요, 이 카드가 나오면 꼭 이렇게 여쭤봅니다. 요즘 혹시 마음을 꾹꾹 눌러 담고 계시진 않으세요? 누구 기분 먼저 챙기느라. 정작 내 감정은 그냥 스쳐 지나가게 놔두진 않으셨어요? 라고요. 이 여황제는요, 단순히 여성성의 상징이 아닙니다. 이 카드는요, 감정 표현의 전문가예요. 그리고 그 표현이 멈추거나 상대방과 살짝 어긋난다면 제일 먼저 상처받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카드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여황제는요, 감정 표현 전문가고 감정을 말로 꺼내야 마음이 편한 사람이에요. 눈치 빠르고 분위기 먼저 읽고 상대 기분에 먼저 맞추는 쪽이거든요. 지난 시간 여사제 카드와는 확연히 다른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 지금 표현하고 싶은 감정이 안에서 빵 터지기 직전일 수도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이번엔 실전 사례를 제가 들고 와봤습니다. 저한테 오신 30대 초반 남성분이셨고 이런 카드를 뽑으시더라고요. 역시나 감정 표현에 굉장히 능한 타입이십니다. 이건 제가 실제 상담했던 내담자분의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이렇게 물으셨거든요. 선생님, 저 진짜 표현 많이 했어요. 카톡도 자주 보내고요. 전화도 하고요. 만나서 얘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 상대가요, 그냥 무표정하고 제가 뭘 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거죠. 표현은 내가 다 했는데 그 사람이 반응을 안 줄 때 그게 제일 허무하고 내가 바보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카드가 나왔어요. 첫 번째 카드는 여황제예요. 이것은 지금 내담자분 자신인데요. 감정 표현을 굉장히 잘하고 마음 전달하는데 주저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다 퍼주는 사람이죠. 진심은 넘쳤는데 상대는 그걸 못 받았던 거죠. 자, 그리고 웃는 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대방의 카드예요. 지금은 마음을 닫고 스스로의 세계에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선 그 누구의 마음도 들리지가 않아요. 감정을 들어줄 여유 자체가 없는 사람이거든요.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분의 마지막 카드가 뭐가 나왔냐면 절제 카드가 나왔어요. 이 두 분의 흐름을 보여주는 카드인데요. 서로의 감정을 주고받으려면 사실 타이밍이 맞아야 합니다. 지금은 한쪽이 보내고 한쪽은 그냥 정지 상태고 속도도 다르고 방향도 어긋나 있어요.
이 전체 카드 흐름을 보면 감정을 줬는데 단 한 줄기도 연결되지 못한 상태. 이 내담자분 입장에서는 내가 계속 얘기했는데 왜 이래? 싶고, 상대는 나 아무것도 안 들리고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데? 하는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 이것은 이분의 표현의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이분의 감정이 이 사람한테 도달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 계속해서 이게 맞나 아닌가라고 가만히 절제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내담자의 진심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상대는요, 이 말이 아니라 행동, 시간, 분위기 이런 걸로 감정을 느끼는 사람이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은둔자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감정 표현이 들리는 것이 아니라 보이고 느껴지는 것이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담자분은 사실 잘못한 게 없어요. 단지 다른 언어를 쓰는 상대를 만난 것 뿐이에요. 자, 또 다른 사례를 볼게요. 저한테 찾아오신 20대 후반 여성분이었어요. SNS에서는 늘 밝고 멋진 모습만 올리는데 정작 자신의 마음은 굉장히 공허해진다라고 하셨어요. 솔직히 그 사진 속 진짜 내가 아니고요. 근데 또 사람들 반응 보면 기분도 좋아져요. 계속 올리다 보니까 이제는 나도 나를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스스로를 꾸미고 포장하지만 점점 점점 혼란스러워지는 거거든요. 첫 카드에서는 이분이 뽑으시길 여황제가 나왔어요. 다음이 전차 카드가 나왔었어요. 이 여황제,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 괜찮아 보이죠. 표현력도 좋고 사람들과 연결, 유대감 굉장히 좋습니다. 감정도 부드럽게 풀 줄 아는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죠. 근데 그 다음이 전차예요. 강하게 아주 밀고 나가죠. 이 이미지, 이 페이스 유지해야 돼, 밀고 나가 라는 사실 압박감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카드입니다. 사실은 나를 위한 표현이 아니라 사람들의 반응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달리는 거거든요. 왜? 한껏 그 SNS에서는 내 입지가 너무 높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압박감이 상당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표현의 과잉이 아니라 사실은 정체성의 혼란이에요. 원래 감정을 전하려고 했던 분이셨어요. 근데 점점 그것이 이미지가 되고 역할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진심이 아니라 사실은 전략이 되고 있었다. 그렇게 읽힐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사례를 보겠습니다. 40대 후반 여성인 분이셨는데요.
두 아이의 엄마였고 아내였고 며느리였고 직장인이고 이러신 분이에요. 말 그대로 모든 역할을 하느라 하루하루를 숨 돌릴 틈 없이 사셨던 분이셨거든요. 이분이 그러세요. 제가 다 해냈는데요. 하루가 끝나고 나면 나 어디 있었지? 그 생각이 들었어요. 라고 그래요. 그래서 뽑은 카드가 이 여황제. 사실은 이 여황제 정말 돌봄의 카드지 않습니까? 정말 잘 돌보는 사람이에요. 가족, 친구, 직장 사람들까지 다 챙기고 표현력도 좋고 아주 부드러운 감정으로 사람들을 다루죠. 근데 그 다음에 이분이 뽑으신 게 월드, 세계 카드가 나왔단 말이죠. 이것은 완성의 카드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모든 일들을 정말 완벽하게 해낸 거예요. 근데 그 안에 내가 빠져 있어요. 나 혼자죠. 모든 게 끝났는데 정작 나는 없다는 느낌이 좀 있는 카드예요. 이게 완성이자 시작이자 끝이자 여러 이 메비우스의 띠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굉장히 허무한 상태에 봉 하고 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건 잘 해냈다는 성취가 아니라 내가 없는 완성에 대한 외로움입니다. 사실 내 감정은 돌보지 못한 채 다른 사람들만 챙기다 보니까 나 그냥 스텝 같았어. 표현력도 있고 사랑도 넘쳤는데 그 방향이 나에게로 온 게 아니라 모두 바깥으로 에너지가 나갔던 것이죠. 이번 여황제 리딩 어떠셨나요? 혹시 마음 한켠이 콕 찔리는 부분이 있었나요? 여황제 카드는 단순히 따뜻하거나 부드러운 에너지가 아니에요. 감정을 표현하고 돌보고 연결하려는 사람의 아주 깊은 본능입니다. 그 에너지가 잘 흐르면 사랑이 되지만 막히면 지치고 공허해지거든요. 이번 리딩을 통해서 혹시 내 마음도 그런 흐름 속에 놓여 있진 않았는지 한 번쯤 돌아보셨다면 이 영상이 충분히 의미 있었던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실전 심리 타로 리딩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인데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감정선과 리듬 함께 읽어가겠습니다.